테슬라가 15% 급등했습니다. 번스타인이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했습니다. 가자지구 휴전 가능성에 유가가 급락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어땠을까요? 알파벳과 메타가 급락했지만 테슬라와 애플이 급등하며 지수 방어에 나섰습니다. 팽팽한 줄다리기 속 3대 지수는 장중 내내 보합권에서 움직였는데요. 종가 기준으로는 일제히 0.3%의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말 사이 깜짝 중국행을 감행한 머스크, 그 성과가 좋았습니다. 중국 내 2인자로 불리는 리창 총리를 만나 그간 FSD 출시에 걸림돌이 됐던 주요 규제의 문턱을 넘긴 건데요. 드디어 4년 만에 중국에서도 FSD를 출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월가의 대표적인 테슬라 강세론자 아담 조나스 애널리스트는 머스크의 중국행이 단순히 중국 내 자율주행의 기로가 열린 것 그 이상을 의미한다며 머스크 CEO가 테슬라 업무에 완전히 올인하고 있다. 그가 돌아왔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투자 의견은 비중 확대, 목표가는 $310로 제시했는데요. 이는 간밤 종가 대비 약 60%의 upside입니다. 이 소식에 테슬라의 주가는 지난 3월 1일 종가였던 $202 이후 약 2개월 내 최고가까지 올라왔습니다. 반도체주 온세미컨덕터는 1분기 기대 이상의 EPS와 매출을 발표했습니다. 2분기 가이던스는 기대보다 낮게 제시했지만 트루이스트에서는 우려했던 수준보다는 낮다고 평가했는데요. 이에 따라 주가는 4% 급등했습니다. 터키항공이 보잉과 에어버스로부터 비행기 약 200여 대를 구매하기 위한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이에 따라 보잉의 주가는 3.75% 급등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리튬 생산 기업 앨버말이 7.5% 급등했습니다. 국내 관련주들 함께 움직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핀테크 업체 소파이테크놀로지스는 1분기 기대 이상의 실적에도 불구하고 가이던스를 저조하게 내놓으며 10% 급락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주목할 만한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애플 주가 날개를 달까요? 번스타인이 버핏처럼 되고 싶다면 두려움을 이기고 애플을 사라고 말했습니다. 투자 의견도 중립에서 매수로, 목표가도 전일 종가 대비 15% 상방이 열린 $195를 제시했는데요. 두려움을 이기고 애플을 매수한 강심장의 힘으로 주가가 올랐지만 아직은 우려 섞인 시선이 공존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애플이 구글 알파벳, 메타 등 애플의 경쟁사들이 스마트폰과 VR 헤드셋 등에 대한 전략을 재편하고 있다며 AI 하드웨어 전환이 빠르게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들뿐 아니라 삼성전자는 이미 on-device AI를 탑재한 갤럭시 S24로 이목을 끌었죠. 최근 오픈 AI와 논의 재개 등 소식이 들려오면서 새로운 아이폰 16 시리즈엔 AI 기능 혁신이 있을 거란 전망 속 하반기엔 AI 스마트폰 전면전이 시작될 거란 이야기가 나오죠.
그럼에도 블룸버그 통신은 애플 아이폰에도 저가형 전략 모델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펴는가 하면 EU는 아이패드 운영체제를 EU 디지털 시장법 특별 규제 대상에 추가해 아이폰 운영체제에 적용했던 규제를 아이패드에도 동일하게 적용하겠다 밝혔는데 이러한 장애물들을 애플이 어떻게 헤쳐나갈지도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간밤 시장은 한때 급격한 출렁임을 보였는데요. 재무부의 차입 계획 발표를 앞두고서 경계감이 짙어진 탓이었습니다. 미국 재무부는 오는 4월에서 6월 2분기 민간으로부터 2,430억 달러를 차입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는데요. 세 달 전 제시했던 2,020억 달러에서 410억 달러 상향한 겁니다. 재무부 차입 계획 발표 이후 2년물, 10년물 국채금리 수익률 모두 하락하며 국채가가 안정을 찾았는데요. 재무부는 올해 대선을 앞두고 많은 자금을 시중에 풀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준이 잡히지 않는 물가에 다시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 상황에서 재무부가 돈을 풀게 된다면 마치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돼 시장의 관심이 상당히 높았던 건데 보다 구체적인 분기 차입 계획은 현지 시간 5월 1일 발표되니까요. 재무부가 연준의 최근 기조에 발을 맞춰주는 움직임을 보여줄지 my way를 선언하며 시장을 끌어올려줄지 지켜보시죠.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가자지구 휴전을 언급하면서 WTI 원유 선물 1.34% 내린 82.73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강보합 움직임 나타내던 비트코인은 하락 전환하며 6만 3천 달러대가 무너진 6만 2,900달러 선에서 금과 은은 약보합세 나타내는 가운데 구리값이 2% 넘게 올랐습니다. 러셀 2000 0.7%, 나스닥 100 0.36%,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0.64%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증시 마감 상황 출근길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